안녕하세요, 여러분. 아, 오늘은 제가 그 seven band preamp equalizer를 준비했습니다. 사실 제가 가지고 있는 로키 제품이 있는데 그거는 오직 포 밴드로 되어 있어서 좀 다루기가 너무 심플하고 조금 어, 제가 원하는 taste를 만들기는 좀 부족한 것 같아서 요번에 seven band preamp equalizer Douk Audio 어, 회사에서 나온 T eight pro라는 제품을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일단 이 제품을 볼 때 두 종류의 색상이 있어요. 하나는 블랙이고 또 하나는 어, 실버입니다. 저는 실버를 어, 선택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기존 어, 가지고 있는 어, 앰프들이 다 실버 색깔이고 해서 어, 색을 맞추기 위해서 실버를 구입했습니다. 그런데 가격 면에서 볼 때 블랙이 백삼십 불인데 실버는 백육십 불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게 뭔가 좀 다른 어, 스펙이 있나 이렇게 찾아봤는데 뭐 그런 거는 찾아볼 수가 없더라고요. 오직 그 색깔 면에서 실버 색깔로 한 것이 더 비싸, 한 삼십 불 정도 더 비싼 거로 돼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 제품이 작년 팔월 달에 출시가 되었더라고요. 그러면 뭐 몇 개월밖에 안 돼서 어 진짜 뭐 새 제품이라고 할 수 있죠. 겉 표면을 봤을 때 이 표면 자체가 알루미늄으로 구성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앞면을 이렇게 touching을 해봤을 때는 이게 알루미늄인지 아니면 하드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 건지 구분을 잘 못하겠어요. 그리고 실버라는 색깔로 이렇게 어, 그걸 도금이라고 그러나요? 페인트를 칠한 게 왠지 좀 어, 로키 제품하고 이렇게 비교를 해봤을 때 좀 약간 고급져 보이지는 않더라고요. 저한테는. 어, 로키 같은 경우는 굉장히 파인, 그러니까 어, 좀, 좀 좋아 보여요. 근데 이거는 약간 곰보식으로 어, 다시 돼 있어 가지고 그 표면이 울퉁불퉁합니다. 왠지 저한테는 조금 어, 저의 스타일은 아닌 것 같은데 뭐 어, 실버 색깔이고 해서 어, 구입을 했습니다.
정면 패널을 보시면 왼쪽을 보시면 왼쪽을 보시면 스위치가 보입니다. 올리고 내리고 하는 게. 그 올리고 내리고 하는 게 이렇게 어, 글이 써 있는데 밑에를 완전히 내리면은 off가 되고 중간에 놓으면은 채널 원이 되고 어, 꼭대기로 위로 올려주면은 채널 투가 됩니다. 근데 사실 제가 이거를 어, 이렇게 이렇게 해보고 저렇게 해보고 해도 이게 도대체 어느 부분을 어, 채널 원이고 채널 투인지를 잘 이해가 안 가더라고요. 제가 생각하기로는 채널 투로 이렇게 올렸을 때 소리가 나는 거 보면 뒤편에 제가 어, 알씨에이 단자로 사용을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 알씨에이 단자를 꼈을 땐 채널 투가 되고 채널 원은 엑스엘알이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왼쪽부터 다이얼을 보시면 오십 헤르츠, 백이십오 헤르츠, 백삼십오 헤르츠, 칠백오십 헤르츠, 이 킬로헤르츠, 육 킬로헤르츠, 십육 킬로헤르츠, 그리고 볼륨 장치가 있고 마지막으로 어, 소리의 밸런스를 조절하는 장치가 있습니다. 그리고 특이한 점은 이 제품이 튜브를 사용을 한다는 것이죠. Soviet Union 튜브로 사용을 하네요. 보니까 식스 에이치 원 엔 비 엔 이 튜브를 사용합니다. 그리고 또 다른 튜브들을 이용할 수 있나 봐요. 보니까 뭐 이씨씨, 어, 에이 파이브, 식스 에스 엔 세븐 지 티, 식스 엔 원, 어, 뭐 많은 튜브를 이용할 수 있나 봐요. 이런 거 보면 튜브를, 다른 튜브를 이용했을 때 소리가 좀 다르게 날 수도 있겠네요. 그리고 뒷면을 보시면 어, 왼쪽 면 인풋으로 되어 있고요. 거기에 엑스엘알과 그 다음에 알씨에이 단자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면으로 보시면은 아웃풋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게 이제 엑스엘알과 알씨에이 단자가 있죠. 그리고 왼쪽 끝에 파워 단자가 있는데 이건 디씨 십이 볼트인 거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소리를 들어봤습니다. 한 삼 일 정도를 소리를 들어봤죠. 기존 세트 럭키 이큐를 간단히 조정하는 데에 비해 어, T eight pro는 조금 더 다이얼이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디테일하게 조정을 할 수 있었어요. 항상 middle bass 쪽하고 베이스 쪽이 좀 부족한 것 같았는데 그 삼백십오 헤르츠 다이얼로 좀 만져주니까 좀 소리의 개선이 좋더라고요. 그리고 한 가지 조금 의문이 나는 게 뭐냐면 십육 킬로헤르츠라는 게 있는데 어, 그거는 사람 귀로 잘 들리는지 안 들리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좀 조정이 좀 가능한지. 뭐 여러 다른 장르의 소리를 들어봤는데 기존 세트, 아, 로키 이큐를 달고, 어, 소리를 들어봤을 땐, 어, 왠지 좀, 어, 차가운 느낌을 받았어요. 근데 요번에, 어, 구입한 T eight pro로, 어, 소리를 들었을 땐, 어, 이게 튜브의 효과인지는 모르겠지만은 좀 따뜻한 느낌이 들었거든요. 좀 부드러운 느낌을 받았습니다. 뭐 이큐를 뭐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고 저렇게 저렇게 움직인다는 거는 뭐 장르에 따라 가지고 다르기 때문에 소리의 그, 어, 질의 평가라는 거는 좀, 어, 무의미한 것 같아요. 장르에 따라 틀리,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 소리의 톤을 들었을 때는 확실히 다르다는 걸 느꼈어요. 이 제품을 공부하기 위해서 뭐 이리저리 유튜브, 어, 전에 했던 분들을 이렇게 한번 시청을 해봤는데, 근데 어떤 분 말씀 중에 어, 이 제품의, 어, 튜브가 왜 사용이 됐는지 이해를 못하겠다는 표현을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거에 대한, 어, 그 말씀하시는 거에 대해서 좀, 어, 반대인 것 같습니다. 이 튜브를 이용을 해서, 어, 이 이퀄라이저를 이용한 게 좀 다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굉장히 웜한 느낌을 받았거든요. 그리고, 어, 뭐 어떤 분은, 어, 이걸 켰을 때, 어, 스피커에서 hum 소리가 나냐 안 나냐는 거를 알고 싶다고 하신 분이 계시는데 hum 소리는 안 들리는 것 같아요.
아무튼 저는 어, 이 제품의 소리가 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영상에는 제가 로키 제품하고 아, 이 제품 T eight pro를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소리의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소리가 어떻게 들리는지 아, 다음 편에 한번 아, 들려드리죠. 예, 그러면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